게시판 같죠? 자, 오늘 우리가 할 게 무엇이냐? 각별 채널 2023 방향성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거 하려고 아침에 시간 없을 때 방송을 킨 거야. 아침엔 진짜들만 있으니까. 이런 거 하고 여러분하고 조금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자, 일단 내가 작년에 유튜브를 내가 제대로 안 했지. 작년에는 거의 뭐 날먹하고 스킨 뭐 이딴 거 끼고 그랬는데, 근데 올해는 좀 방향성을 잡아보려 그래. 스킨부터 바꾸자고? 왜 난 이거 마음에 드는데? 개 마음에 드는데? 일단 멀리서 보여도 딱 트이고. 내가 뭘 할까 올해 고민을 참 많이 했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이제 마크에서 놀던 거는 어떻게 하면 조회수를 가장 많이, 그래서 올해부터는 내가 해보고 싶은 거를 해볼까 하거든요. 내가 진정으로 재밌어 하는 건 뭘까? 왜냐면은 내가 재밌는 거를 해야 여러분들도 재밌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진짜 텐션이 나오기 때문에. 내 근본이 뭘까 생각을 해봐서 방송 전에 김일영의 근본. 나는 뭔가 어렸을 때부터 내가 학교 운동장에서 무슨 룰을 만들어서 친구들이 재밌게 놀면 그게 너무너무 재밌었단 말이야. 올해는 2023년 각별 채널의 방향성은 서버로 가볼까 합니다. 서버. 왜냐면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처음 했을 때 입문이 서버였거든. 근데 올해는 그런 서버들을 만들어 볼까 해. 근데 그 서버가 코딩을 하시는 분들이면은 알겠지만 개발에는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첫 번째는 프로토타입이 있어. 그 다음에 서비스. 잠깐만, 저게 이름 뭐지? 반짝이는 거? 먹물인가? 오, 나 이거 처음 써봐. 대박이야. <laughs> 프로토타입은 일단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되기만 되게 만들어둔 코드예요. 시제품 맞아요. 시제품. 근데 서비스는 뭐냐면은 이거를 정말 내가 사람들한테 오픈을 해서 서비스가 가능한 코드가 서비스란 말이에요. 근데 나는 서비스는 안 할 거예요. 프로토타입은 우리끼리 놀면은 야, 너 그런 건 하면 안 되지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아, 그래, 아, 이거는 안 할게 라고 시정이 가능하잖아. 근데 서비스는 모든 사람이 다 들어와. 막 거기에서 뭐 버그를 쓸 수도 있고 서버 테러를 할 수도 있고 악용을 할 수도 있고 별 미친놈들이 많기 때문에 서비스는 제가 컨텐츠로 뽑기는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으로만 서버를 항상 제작을 할 거예요.
하고 싶은 게 날먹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 보네.
아니, 날먹은 할 거야. 말했잖아. 서비스가 아니고 프로토타입 날먹을 할 거라고. 뭘 들은 거야 이때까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그 첫 서버에 대한 얘기야. 첫 서버. 잠깐만, 아침으로 좀 하고 3000.
어휴, 밝다. 진짜 이렇게 할걸. 나는 이때까지 내 채널에서는 항상 칼질하고 사람 죽이고 누가 지고 누가 이기고 그런 거 했잖아. 그런 거 말고 나는 좀 이제 나이도 나이니까 좀 템포를 천천히 가져가면서 평화로운 컨텐츠를 하고 싶어. 평화롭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야생을 해서 재밌게 보내는 거야. 근데 거기다가 각별 채널에서 만들었던 한 번 쓰고 버렸던 아까운 시스템들을 넣으면은 그냥 야생을 해도 재밌으지 않을까. 가능할 거야 아마도. 내가 게을러 터지지 않은 이상. 서버 제목 뭘로 할까? 태그가 야생, 평화. 나하고 좀 거리가 먼 단어들이긴 한데 한번 해봐야지. 경제, 건축, 릴렉스. 좋아요. 자극이 부족해? 아니야. 이런 브이로그 같은 컨텐츠도 괜찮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아니 근데 뭐 그냥 힐링만 해라, 뭐 relaxing만 해라 이런 거보다는 난 좀 자유도를 주고 싶어. 그게 힐링이 될지 킬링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 서버 자체가. 그럼 제목은 좀 이따 정하기로 하고, 각별 서버. 자, 일단은 그 서버에서 들어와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접속 방식. 막 누구나 들어오는 것보다는 당연히 초대 방식으로 해야겠지? 요거는 내가 좀 생각해둔 게 있어. 옛날에 혹시 대지돈 내가 기획하던 거 기억나는 사람이 있어요? 시조라 그러나? 시조? 자, 내가 대충 설명을 해줄게. 이게 서버에 여기 각별이 있어. 그럼 내가 다른 사람을 초대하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노드가 이어질 거 아니야. 여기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근데 이게 나 혼자 여기서 맨 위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주변에 몇 명이 더 있어. 예를 들어 이거는 내가 될 수도 있고 이거는 공룡이 될 수도 있고 잠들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각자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이제 이 초대된 사람들은 얘네 팀인 거지. 초대된 사람의 팀. 다른 데 못 가. 다른 데 가려면은 그 목숨을 끊어야 돼. 저런 식으로 될 건데 저거를 시조라 할까? 대장이라고? 다단계? 아니 그 왕, 길드 마스터 그런 계급이 있는 거보다는 좀 나는 사회주의적인 그 수평적인 관계가 좋거든? 사회주의라는 건 좀 그렇다야. 그래, 리더가 북한말로 뭐야? 아, 수령동지. 사회주의적인 초대 방식은 처음에 내가 대장을 몇 명을 정해. 그러면 이제 그 대장이 초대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대장 선정. 그래가지고 이제 그 초대된 사람은 그 대장의 팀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하면은 아마 뭐 잠들이도 할 수도 있고 공룡이도 할 수도 있고 코마도 할 수도 있고. 그러면 내가 만약 대장 말고 다른 멤버들 있잖아. 코마네 무슨 파이브가 있다. 그럼 내가 파이브를 초대해. 그러면 이렇게 납치인 거야.
납치된 거야.
걔는 우리 팀이야. 이거 서버 끝날 때까지 먼저 납치를 해오면 되는 거지. 오케이? 뭐라고 설명을 하지? 초대 후 이적 불가. 이런 식으로 초대를 해서 플레이를 하고, 요거는 뭐 대장 자유, 뭐 멤버십을 초대를 하든 뭐 다른 스트리머를 데려오든 유튜버를 데려오든 상관 안 해. 근데 대신 초대를 할 수 있는 사람도 마음대로야. 내가 남의 멤버 뺏어올 수가 있어. 인원수 제한은 없나요? 아, 그거 얘기해야겠다. 요것도 생각을 살짝 했었는데 좀 늘리자.
자, 요거 한 줄에 한 시스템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이게 사람이 많으면은 거기에 노동력이 그만큼 그대로 정수배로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초대할 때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비싸졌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서 한 사람 초대는 1만큼의 소비가 들어가는데 두 명째 초대할 때는 4개가 들어가는 거야. 세 명째 초대할 때는 8개만큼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인원수 제한을 하지 않더라도 자원 때문에 자연스럽게 막힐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가면 초대할수록 아, 이제 남은 게 3개밖에 안 남았는데 8원이나 주고 데려와야 돼, 이렇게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이 새끼가 이만큼 밥값을 할까? 이러고. 아, 그리고 이거를 이제 초대하고 나서 다른 사람 버리는 거 불가능. 원래 있던 사람 쳐내는 거 불가능. 그래서 잘 선택해야 돼. 아, 요런 식으로 하는데 요런 식으로 할까 생각했거든요. 요거를 뭘로 할까? 요런 자본을. 왜냐면은 에메랄드 같은 걸로 하면 이거 무한복제 가능하고, 다이아몬드도 광질하면 거의 무한복제 가능하고, 드래곤 알? 드래곤 알도 무한 파밍이 가능하잖아. 자, 이거는 그러면은 좀 이따 생각을 해봅시다. 초대 재료에 대해서는. 아, 됐다. 아, 불편해졌어. 오케이. 또 초대 관련해서 뭐 할 게 있나? 없죠? 이 정도면 됐겠지? 행동 제약? 아니, 난 그렇게 제약을 두고 싶지 않아, 서버에서. 마인크래프트 기본 그런 걸 살리면서 더 확장적인 걸 하면 했지, 어떤 사람한테 직업을 딱 정해놓고 그러고 주고 싶지 않아. 반란을 일으키든 뭐 알아서 하라 그러고. 자, 그리고 아, <laughs> 요거 내가 생각한 건데, 캐릭터 방식이라 해야 되나? 캐릭터 표현 방식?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게임에 갔을 때 이렇게 접속을 딱 끊잖아요. 그러면은 그 월드에서는 내가 사라지잖아. 그럼 저 사람이 접속 끊었다 이런 거를 알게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 아바타처럼 서버에 캐릭터가 항상 있고 들어올 때는 그 캐릭터를 움직일 수가 있는 거야. 이거 어때? 그래서 영혼만 들어갔다 빠졌다 하는 거야. 영혼? 영혼 시스템이라 그래야 되나? 캐릭터 링크, 아바타. 가능하냐고? 어, 가능해. 테스트 한번 해봤어. 그 아바타는 안전한 거예요. 아니지! 얘는 사람들이 나갈 때 그냥 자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캐릭터가. 그러니까 이 수면 중의 상태에서 겁나 위험해. 그래서 그 수면 중이라 할게요. 수면 중 캐릭터는 데미지를 받음. 죽을 수도 있어. 힐링이라고 하셔서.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다른 세계의 아바타를 조종하는 거지. 그렇지. 자, 나갈 때는 안전한 곳에 갖다 숨겨놓고 나가야 돼, 캐릭터를. 접속 종료 시 캐릭터는 무방비 상태. 접속 종료 시 데미지를 받음. 3초 무적 못하겠네. 그렇지. 만약 용암 보고 나갔는데 그러면 계속 캐릭터는 떨어져 죽어 있는 거지. <laughs> 씨, 야, 그거 좀 서로 나한테 손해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그거는 공중에서 멈추게 할까? 소매치기 가능. <laughs> 이게 다른 사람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
얘가 나갔어. 얘가 나가면은 인벤토리가 이게 딱 우클릭하면 걔 인벤토리 열어볼 수 있는 거야. 다 털어갈 수가 있어. 몰래. 안 죽이고. <laughs> 나갔다 들어갔는데 인벤토리가 털려 있어. 아니 최대한 현실적이게. 우리 잠잘 때 주머니 다 털릴 수도 있잖아. 근데 맵이 워낙 넓게 할 거라서 사람 보기도 힘들 건데 뭐. 아바타 시스템. 아, 아바타 시스템이라 해야겠다. 근데 이게 오히려 장점도 많을 수도 있어요. 거기에 계속 청크 로딩이 되기 때문에 파밍 존 같은 거 해두고 하면 되지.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다. 아, 이거는 좀 여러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일단은 당연하게 채팅을 막아둘 건데, 혹시 이거 오디오가 팀끼리만 되는 시스템이 있습니까? mumble 같은 거 해가지고 되는 거 있어요? 뭘로? 내가 만들어야 되나 설마 이것도? 일단 난 여기서 거리별 오디오 시스템, 팀별 오디오 시스템. 그래서 이제 다른 진영 간 통신이 안 됐으면 좋겠거든. 그래가지고 최대한 오해의 소지를 만드는 거야. 다른 사람들 만나면. 그러니까 채팅이 안 된다는 건 표지판도 안 되고 텍스트도 안 되고 다 안 된다는 거야. 종이도 안 되고. 혹시 그런 거 됩니까? 요거는 조금 알아보고 해야겠다. 일단 내가 원하는 시스템은 요렇게. 근데 정말 정 안 된다 그러면 차선책으로는 그냥 거리별 오디오 대신 마이크 끄는 거 안 됨. 서버 룰로 그냥 이건. 그냥 남의 진영 몰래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저 뭐라 하는지 듣고 이렇게 음침한 콘텐츠가 되겠군. 씨. 이거 위에서 얘기했어야 됐는데, 요거 아까 현실감을 위해서 아바타 시스템을 넣는다 그랬잖아요. 아무래도 이것도 있어야겠지? 리스폰 시스템. 그러면은 이제 현실적으로 하려면은 사람 한 번 죽으면 밴해야 되거든? <laughs> 한 번 죽으면 밴하는데 이게 유지는 돼야 되니까 대장 사망 시 뭐 N시간 밴, 몇 시간 동안 밴하도록 하고, 일반인은 사망 시 밴. 근데 얘를 다시 뭔가 제물을 바쳐서 소환이 돼. 다시 초대가 아니고 소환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만약 내가 괜찮게 초대를 했는데 내가 파이브를 초대를 했어. 근데 얘가 죽었어. 그럼 다시 소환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소환할수록 가격이 비싸짐. 뭐 그렇지, 뭐 불사의 토템 이런 거 써도 쓰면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비싸지면은 얘랑 <laughs> 그 가치랑 비교를 해봐. 얘가 한 5번 죽었어. 그럼 불사의 토템이 한 5개 들어가. 얘가 불사의 토템 5개만큼 가치가 있나? 이제 비교를 해보겠죠. 괜찮은 게 있으면 살려. 아니면 다른 사람 초대하고. 아, 그리고 강제로 저걸 해야겠다. 인벤토리 세이브 켜가지고 살릴 수밖에 없게. netherite full 인챈트 들고 죽었어. 그럼 살려야지. 그런 식으로. 다들 중요한 거 들고 있으려고 한다고? 뭐 어쩔 수 없지. 자기가 살아야 되는데 현실도 자기가 살려고 그런 좋은 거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만약 대장이 버리고 싶어서 일부러 죽이면 어떡해요? 그건 대장 마음이지 뭐. 근데 그 반대로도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지. 대장도 죽으면 몇 시간 밴입니다. 그날 컨텐츠 종치는 거예요. 각별하는 각별 서버 된다고?
대장 체력을 한 5배 해야. 아, 구역 시스템. 자, 요거는 제가 좀 대지돈 서버에서 만들던 시스템으로 하려고 해요. 그냥 우리가 막 땅을 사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시스템을 최대한 활용하려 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내가 생각이 난 게 pylon 시스템이 있어요. Pylon. 이거 pylon이 그게 맞나? 스타크래프트 그 수정 이름이 pylon인가? 신호기를 딱 설치를 하면은 그 주변 몇 칸은 보호가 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못 캐게. 신호기 주변 NXN 크기 보호. 근데 이게 약점이 있어. 하늘 끝까지 닿아야 보호됨. 신호가. 우리 마을 여기에요 이렇게 광고를 해야 보호가 되는 거야. 멀리서도 볼 수 있게. 그리고 요거 신호기 단계에 따라서 보호 범위가 넓어짐. 신호기는 여러 군데 설치 가능. 자, 여기까지 제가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막힌 게 뭐냐면은 나는 평화로고는 하지만 괜히 오해가 생겼으면 좋겠거든, 사람들끼리. 어떻게든 다른 진영이 여기를 좀 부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요 신호기를 부수면은 거기 보호가 해제가 되는데, 결계. 그래, 결계 시스템이라 하자. 구역이 뭐야? 결계. 요거 결계를 어떻게 깨트릴 수 있냐가 내가 생각을 못했어. 한 명 희생하라고? <laughs> 가서 자폭을 해야 돼. 그거 괜찮다. 왜냐면은 그 결계 부순 애는 자기가 밴당하는 걸 각오하고 가야 되는 거잖아. 아니면 대장님이 책임지든가. 대장은 못 부셔. 다른 팀 신호기 대장 못 부숨, 부하 부숨, 대신 목숨 잃음. <laughs> 그러니까 이제 대장이 살려줄 걸 믿고 가야 돼. 아, 괜찮다. 이거 괜찮다. 목숨을 끊어가지고 한다? 괜찮네. 부활을 시켜줄게 자폭해 이래놓고 부활 안 시켜주면 어떡해요? 뭐 그건 그 대장 맘이지. 아, 그러면은 이래야겠다. 그 결계잖아요. 아무래도 결계니까 디코하고 연동해가지고 침입 알림이랑 파괴 알림은 멘션으로 줘야겠다. 그 유저들한테. 뭐 괜찮다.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실시간으로 반응할 수 있는 거지. 재밌겠다. <laughs> 막 나면 누가 내 땅에 쳐들어왔다고 멘션하면 소름 돋을 것 같아. 디코가 없으면요? 디코가 없을 리가 없나? 이런 겜방들이. 그리고 이거 이렇게 됐으니까 스킨 시스템도 필요하겠다. 만약 이게 누구를 초대했는데, 그러니까 어느 팀인지 모를 거잖아요. 내가 이름표를 전부 다 가릴 거예요, 사람들한테. 누가 누군지는 모르게 하는데 얘가 누구 팀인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 서버장이 사람을 초대할 때 여기다 해야겠다. 초대 시스템에 넣어야겠다.
스킨을 통일시켜. 강제로 팀별 스킨을 만드는 거야. 예를 들어 우리 팀은 전부 다 노랭이인 거지, 몸통은. 근데 이제 대장이 사람을 초대할 때 머리통은 바꿀 수 있어. <laughs> 머리통만 바꿔서 걔네가 무슨 팀인지 알 수 있게 하는 거야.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애는 이제부터 네 이름은 춘식이요 이러면은 되는 거지.
호박이라고 부르겠다.
뒤통수에다 춘 적어놓고 네 이름은 춘식이요.
호박 냉면!
스킨 통일, 머리 스킨 변경 가능, 팀끼리 이름 보이는데 대장이 이름 정함. <laughs> 갑자기 노예 시스템, 인권 없다. 그리고 이거 인챈트 시스템 만들어야 돼. 이거를 옛날에 님들 내가 그 큐브 돌리던 거 기억나요? TV 큐브 시스템. 큐브 시스템 그걸로 가고 강화도 각별 강화 시스템을 넣을 거예요. 옛날에 했던 거. 일단 요렇게 가는데 고민이 뭐냐면은 마인크래프트에서 <laughs> 인챈트 하는 건 너무 쉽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가능하면 힘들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캐시템으로 할까 고민 중이야. 캐시템. <laughs> 내가 돈을 버는 거는 아니고 이게 그냥 이거 자기가 돈 많으면 짱이잖아. 뭐 이거는 그냥 잠들TV 재력으로 갖다가 때려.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의 재력으로 할 수 없어. 남의 재력으로 할 수가 있어. 방송 키고 서버 열린 시간에 후원을 받으면 서버 캐시로 적립됨. 여러분들이 돈을 써야지 마인크래프트에서 인챈트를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후원을 못 받는다? 그러면은 후원도 못 받고 인챈트도 못 하는 거야. 자기가 자기한테 후원하면 그건 뺄 겁니다. 익명으로 하면은 그러면은 그거 자기 세금 손해임. 그거 자기가 세금 그만큼 내겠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그럼 인정해줘야지. <laughs> 이러면은 여러분들 이게 또 솔직히 잠들TV 시청자가 제일 많거든요. 그러니까 마일리지 시스템이 있어. 누가 후원을 받으면 다른 사람들도 뭐 몇 퍼센트 캐시 적립됨. 이렇게 해야지. 아니면은 짱인 사람만 가져가기 때문에 밸런스 패치 무료 나눔. 그렇죠. 살짝 무료 나눔. 요거 강화권이나 큐브 시스템은 그 캐시로만 할 수 있어. 자, 여러분들 또 뭐 팔아먹을까 우리? 일단 강화권이랑 큐브 시스템 팔 거야. BM 재소환 아이템. 아, 잠깐 이거 적어두자. 큐브 강화 재소환. 자, 오늘 우리가 그 넥슨이 되어봅시다. <laughs> 큐브 강화 재소환을 랜덤 박스로 해라. 피그미로 해라. 괜찮네. 자기가 원하는 거는 절대 할 수 없다. 일단 제가 생각해온 것 중에 이제 마지막 그걸 뭐라 그러냐? <laughs> 제목이 따로 기억이 안 나서. 이게 마인크래프트 잘하는 사람은 이 서버를 하루 만에 끝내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엔드 컨텐츠를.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질질질질 끌어버릴 방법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엔드 입장을 제한한다든가. 근데 그게 너무 어거지 방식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서버 시스템에 막 텍스트로 뜨고 너는 지금은 갈 수 없다 이런 거 말고 최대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그 시커먼 지대에서 나오는 거 이름 뭐였지? 그거 음파 쏘는 애? Warden 잡기 어렵습니까?
활 있으면 개허점? 아, 활이 있구나. 개 내라 보호 4 풀갑도 한 방임. 아, 그래요? 아, 기다려봐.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보자. 또 활이 너무 적폐라면은 warden이 활 데미지 안 받게 해버리면 되긴 하거든요. 뭐 어떻게든 공략을 해내지 않을까? 그 검은 마법사 잡는 거 마냥? 어느 정도인지 맛 좀 보자. 서바이벌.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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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 보호검이야? 아, 근데 뭐 그걸 떠나서 지금 한 방에 뒤졌는데? 그러면은 포션을 다 챙겨 먹어보자. 잡아지나. 물약, 힘 포션을 마시고 재생도 마시고 한 3개 챙겼다 치고 먹고 먹고 황금사과 하나 먹고 이렇게 하면 쉽게 잡지? 이렇게 더러운 방법으로 잡기 하긴 싫은데? 이러면 잡아지나? 얘를 미리미리 다 소환해놔. 야, 맞짱 떠. 오! 오! 철 많으면 공략이 되네요. 나쁘지 않다. 그러면은 원거리 데미지는 막아버리고 철로다가 플레이어도 옆에서 때려라? 아, <laughs> 이거 되냐? 으아, 수리! 수리 신공! 으아! 얘들아, 힘을 내! 되네. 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laughs> 내가 안 싸우고 수리시켜주면 되네. 잠깐만. 이렇게 하면은? 으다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다 으다다다다다. 미안하다. 자, 그러면은 네더 입장 조건을 warden 격파. 그럼 이제 엔드 입장 조건은 자연스럽게 wither 격파 이러면 되겠지. 아, 그리고 <laughs> dragon 피 한 만해. Dragon 체력 만. 이제 네더를 가려면은 warden을 격파해야 하고 엔드를 가려면 wither를 격파해야 되는데 이거 트리거를 어떻게 해야 할까? 트리거. 아, 이렇게 하자. 네더, 엔드, instance화. 그러니까 이게 네더는 좀 좁거든요. 그리고 이제 처음 들어간 팀이 전부 다 먹어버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팀별로 네더 엔드를 나눠버리는 거야. 그리고 특정 조건을 한 사람이 몇 시간 동안 거기 월드가 열리는 거지. 그 사이에 넘어갈 수 있고. 아니다, 근데 dragon이 유니크하다는 것 때문에 네더는 instance화 하다 하더라도 엔드는 instance화 하면 안 되겠다. 그 dragon 첫 격파라는 게 있잖아. 네더를 항상 들어갈 수는 있게 하되 warden 안 잡고 가면 디버프 주는 거? 불타는 거야? 그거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 Warden 격파시 엔초의 방어구 드랍. 그래서 이제 그 네더의 열기를 막아준다는 컨셉 어때? 이제 그게 내구도 다 되면은 박살 나는 거야. 아, 엔초를 할 필요도 없겠다. 네더의 열기를 막아주는 장비 드랍. 어차피 내구도 자연스럽게 빠지면은 박살 날 테니까. 아니면은 돈 많으면은 포션 빨면서 가. 화저 포션을 piglin이 주니까 그냥 데미지로 해야겠네. 화염 데미지 말고. 괜찮다. 요거 자연스럽다. Wither 격파시. 여긴 또 이제 어떻게 자연스럽게 넘어갈 것이냐. 근데 저는 엔드에서 최대한 오해가 생겼으면 좋겠거든요. 서로 dragon 잡으러 와서 싸움 났으면 좋겠거든. 한 번에 모여가지고. 그러려면은 이제 엔드를 특정 시간에 모이게 해야 되는데, 야, 생각 안 났어. 엔드 주말에 랜덤으로 3시간 딱 열림. <laughs> 언제 열릴지 몰라. 다 죽어 그냥. 그 새벽에도 열리 24시간 중 랜덤으로 열어버리는 거. 개쩐다. 진짜 서버 필드보스 된다는 것처럼. 근데 그냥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엔드는 3시간만 열려. 그래서 굳이 그 트리거가 없어도 되지 않을까? 그냥 <laughs> 이거 열기만 해도 어차피 Warden 못 잡으면은 네더도 못 가는 거, 엔더도 못 가는 거라. 야, 얘는 그냥 가게 해주자. 야, 네더 이것만 해도 개 같은데. 요 정도 짜면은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한 두세 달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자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싸워야 되고 서로 우애가 발생해서 서로 쳐 죽이게 만들고. 다크 포레스트. 어? 이게 진짜 그 다크 포레스트인데? 아! 잠깐만. 야, 엔더 드래곤 보상을 좀 후하게 해주자. 됐어. 서버 근간 시스템은 다 짰다. 대충 한 7가지인데 뭐 딱히 넣을 건 없다? 아, 근데 님들 지금 강화 시스템을 이렇게 가면은 이게 좀 쓸데없어지긴 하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살릴 수가 있을까? High risk high return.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보호하는 검. 부셔버리자! 부셔버리면은 이게 더 가성비가 좋아지겠지. 이 정도면은 좀 자율적인 서버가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일단 최고 우선은 요거를 먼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찾으면 좀 알려주세요. 메일로다가. 각별 서버 부재 다크 포레스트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2023년 서버 제작 프로젝트로 쭉 가봅시다.